오늘 리얼티비에서 보여드릴 제품 바로 이 제품, 엘지전자의 울트라북이에요. 어, 두께는 십구 점 구 밀리미터에 무게는 일 점 팔구 킬로그램, 슬림하면서도 가벼운 디자인이죠. 램은 팔 기가, 거기다가 에스에스디가 백이십팔 기가, 에이치디디 오백 기가 듀얼 장착으로 빠른 속도와 그리고 대용량의 저장 공간까지 확보했습니다. 그리고 상하 좌우 광시야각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이피에스 패널이 장착되어 있어서 어느 각도에서 보셔도 그 생생한 컬러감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. 에이치디 노트북보다 두 배나 더 좋은 고화질의 고해상도인 풀 에이치디이기 때문에 한 화면에 다양한 작업까지 가능하다는 거. 화면은 넓은 십오 점 육 인치, 코어 아이 파이브 육 시리즈에다가 윈도우 텐까지 설치되어 있으니까, 어, 비즈니스 작업하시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우리 아이들 좋아하는 동영상 보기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슬림하면서도 가볍죠. 거기다가 해상도도 이렇게나 좋죠. 속도 빠르죠. 대용량의 저장 공간까지. 하, 역시 노트북은 엘지네요.